이 장 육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 장 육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에 죄송합니다.
그 산지 가아스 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어, 오늘도 어, 수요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은 혹시 라떼 좋아하십니까? 네. <laughs> 먹는 커피 말할 때 라떼, 그런 라떼 좋아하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어, 이제 라떼는, 이제 요즘 유행하는 라떼는 이런 말을 혹시 좋아하냐는 이야기입니다. 어, 저의 경우는 이제, 어, 시간이 갈수록 점점 이제 라떼를 찾게 되더라고요. 특히 이제 다음 세대 청소년부를 맡다 보면은 라떼는 이렇게 많이 찾게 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어, 사실 그 말을 할 때는 이제 또 한편으로는 좀 추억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랬었는데 라고 하는 의미에서 라떼는 뭐 이러기도 합니다. 뭐 참 옛날이 좀 그립긴 한 것 같아요. 네, 저도 네, 십 대, 이십 대 그때에만 가질 수 있는 그때의 꿈, 그때의 열정, 그때, 어, 그때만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동심, 어릴 적의 그런 동심, 그런 것들이 많이 그리운 것 같습니다. 어, 요즘 시대에도 어, 제가 누렸던 그 좋았던 마음과 정서를 가졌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또 라떼는으로 표현이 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통 라떼라는 말을 할 때는 어, 추억에 관한 이야기보다는 또 현 시대나 요즘 세대를 어, 부정적으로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더 라떼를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청소년부를 담당하고 있지만요. 어, 우리의 다음 세대가 그렇게 마음에 드는 것은 아닙니다. 네. 어, 사실 저만 해도 제가 이제 우리 아이들보다 제일 나이 많은 아이들보다도 두 배를 더 살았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완전히 세대가 다르죠. 네. 그래서 저조차도 이제 이해 가는 것보다는 안 가는 것이 더 많은 어, 그런 시대를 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요즘 세대를 보면서 많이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참 많이 약하다는 거예요. 참 많이 힘들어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참 많이 외로워하고요. 그리고 때로는 또 꿈도 없고 열정도 없어 보이는 게 어, 요즘 세대인 것 같습니다. 어, 저만 해도요, 어렸을 때 이제 부모님에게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었어요. 이 밥은 농부 아저씨들이 피와 땀을 흘려 지은 쌀이야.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자랐습니다. 어, 내가 비록 돈을 주고 사 먹는다고 할지라도 누군가의 헌신이 기억되고 그 노력이 존중되어지는 그러한 어, 시대였다라는 것이죠, 사실. 어, 결과보다는 과정이 좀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나 집에서나 이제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너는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말 있잖아요. 네. 요즘에는 좀 그 말이 좀 확실히 덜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 말이 보여주듯이 이런 물질적인 가치보다는 그래도 내면의 가치를 존중하는 시대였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게 해요. 당연히 뭐 전부가 그렇게 살았던 것은 아니죠. 네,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대적인 가치를 품고 있었다. 요즘과는 조금 다르게 그런 것들을 품고 있었다. 그러나 지금 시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김현수 씨가 쓴 요즘 아이들 마음고생의 비밀이라는 책에 보면요, 얼마나 부모 세대와 요즘 세대가 다른지 여러 가지 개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이제 최선을 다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다르대요. 부모 세대는 죽기 살기로 할 때에 최선을 다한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제 요즘 아이들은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걸 가지고 이제 최선을 다한다라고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고 있어? 죽기 살기로 다하고 있니? 이렇게 묻는 건데, 얘 이제 아이들은 이러는 거죠. 나는 이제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있으니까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눈에 차지 않는 거예요. 어, 막 힘들어서 못하겠다. 이 말은요, 부모 세대에게는 탈진하기 직전에 할 수 있는 말이에요. 아, 힘들어서 못하겠다. 아, 진짜 힘들어서 못하겠어. 딱 이건데요. 요즘 세대는 이제 무리가 가거나 어려우면 할 수 있는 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 세대가 힘들어서 못하겠다는 말을 부모 세대보다 훨씬 더 많이 하는 거죠.
어, 부모 세대는 시험 기간이면 모든 것을 중지하는데 요즘 세대는 평상시에 하던 것을 줄이는 네, 그런 세대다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이런 개념들을 하나하나 비교해 보면요, 정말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많이 느끼시죠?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면요, 사사기 이 장 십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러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이전 세대, 이전 세대와는 다른 세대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우리의 다음 세대가 가지고 있는 문제는요, 사실 단순히 개념이 다르고 사고방식이 다른 것만이 문제는 아니죠. 정말로 이 시대에도 우리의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을 잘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도 잘 모른다는 겁니다. 어, 주, 주일에 담임 목사님께서도 이제 아이 세계에 대해 말씀하셨지만요, 수련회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요, 다음 세대에 대한 마음이 더 간절해지는 것 같아요. 솔직히 우리부터도요, 다음 세대를 향해서요, 사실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지는 않잖아요. 뉴스에서, 신문에서, 각종 매체에서 비관적인 소식들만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출산율이 영 점 칠팔이라고 합니다. 여자 한 명이 평균적으로 낳는 아이가 영 점 칠팔 명이래요. 그런데 동시에 이런 신문기사도 있습니다. 이천사십오 년 평균 수명이 백삼십 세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기대가 되십니까? 나는 오래 살 수 있다. <laughs> 기대가 되십니까? 소망이 나시나요? 아이들은 없고 노인만 있는 세상, 재앙이 아닐까라는 생각마저 듭니다. 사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죽는 것을 바라는 것은 절대 아니지만, 그렇지만 노인뿐인 세상을 바라는 건 더더욱 아니잖아요. 입시와 취업률은요, 아이들의 목을 조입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소리만 듣고 자라나는 이 시대, 이 세대가요, 행복할까요? 이 시대에 만약에 우리가 어린아이로 살아간다면 행복하시겠습니까? 과거와 같으실까요?
들려오는 것은 절망의 이야기인데 정작 주변의 어른들은요, 라떼는 야, 밥도 못 먹고 힘든 시대였어. 너희는 편한 거야 라고 말을 하는 시대라는 겁니다. 어른들의 시대가 먹을 것은 없었으나 꿈이 있는 시대였다면요, 요즘의 세대는 지금은 반대입니다. 먹을 것은 풍족하지만 꿈이 없는 시대, 소망이 없는 시대라는 거예요. 지금이 그런 시대라는 겁니다. 선택하라 한다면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런 부정적인 소리로만 가득한 이 세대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다른 세대가 아니라 다음 세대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일까요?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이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다름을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정말 다르다는 것을요, 인정해야 합니다. 특히 자녀와의 갈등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다름을 인정해야 해요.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세대라는 의미를요, 틀린 세대라고만 이해하고 생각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르다는 의미는요, 정말로 순수하게 다르다고 하는 그 의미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본문에서 기준이 되는 세대는요, 여호수아의 그 세대입니다. 기준이 되는 세대는 여호수아의 세대예요. 그들 역시나 이전과는 다른 세대였습니다. 출애굽 이 세대였어요. 부모의 세대, 출애굽 일 세대는 어땠습니까? 출애굽 일 세대는요, 출애굽을 경험한 세대였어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한 세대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했던 세대였습니다. 불평과 불순종으로 일관하던 그 부모의 세대와는요, 다른 세대였어요, 사실. 광야 이 세대의 입장에서도요, 부모의 세대가 그렇게 마음에 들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출애굽을 경험하고도 불순종을 하잖아요. 부모들의 잘못 때문에, 그 불순종 때문에 광야 생활을 해야만 하고 부모의 무지와 불순종으로 인하여 고생했던 세대가 출애굽 이 세대죠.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으로 힘겹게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무엇 합니까? 들어가서 편안하게 쉬는 것이 아니라 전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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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전쟁을 한 세대였어요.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한 세대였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그들에게는 한 가지 확고부동한 진리가 있었는데 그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순종하면 된다. 이거 하나는 붙들고 있었던 세대였습니다. 순종하면 된다. 순종하면 하나님이 이기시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약속을 이뤄가시며 순종만 하면 다 된다 라고 하는 세대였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다음 세대는 그렇지 않았어요. 이들과는 또 달랐습니다. 이전보다는 먹고 살만한 세대가 되었습니다. 농사도 짓고 집도 짓고 제법 사람답게 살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부모들은 전쟁을 해서 쟁취한 거였지만 이들은요, 나면서부터 있었던 겁니다. 나면서부터 땅이 있었고요. 나면서부터 집이 있었어요. 부모들에게 가나안 사람들은요, 원래 없던 존재였습니다. 없었죠. 광야에서 혼자 살았으니까. 그런데 이 다음 세대는요, 나면서부터 가나안 족속들이 있었어요. 가나안 사람들과 함께 했습니다. 부모님들에게는 가나안 사람들이요, 물리쳐야 할 적이었겠지만요, 이들에게 있어서는요, 크게 불편하지 않은 원래 날 때부터 살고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옆마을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명령을 지키지 않고 명령을 지키지 않으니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가 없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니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세대가 된 것이죠. 비극 아닙니까? 그것이 지금의 우리의 모습과 닮아있지 않습니까? 저 때만 해도요, 라떼는 네. 초등학교 때 미래를 꿈꾸며 그림을 그릴 때 화상전화를 그렸습니다. 아시죠? 많이들 그리셨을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창피합니다. 이렇게 빨리 생길 줄이야. 다음 세대를 기르는 집집마다요, 스마트폰과의 전쟁이 치러지고 있어요. 스마트폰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아이폰 쓰리지에스가요, 이천구 년도에 우리나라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천구 년생이요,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 부모 세대에게는 스마트폰은 없어도 되는 물건이지만 요즘 아이들에게는 원래부터 있었던 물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 세대보다 끊기 힘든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다르다는 겁니다. 존재 자체가 다른 거예요. 다름을 인정하는 것은 포기가 아니에요. 그냥 너 그렇게 계속 살아라, 다르니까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인정한다는 것은 이해하고자 노력한다는 의미예요.
실제로 다음 세대가 좋아하는 유튜브를 본 적이 있으십니까? 다음 세대 아이들이 듣, 듣는 그러한 음악들을 들어보셨습니까? 그들이 좋아하는 인스타로 대화를 시도해 보셨습니까? 친구를 안 받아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노력하면은 조금은 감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저부터도요, 아이들이 하는 것을 그대로 해보는 게요, 정말 쉽지 않아요. 때로는 너무 달라서요, 거부감이 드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우리 아이들이요, 우리가 원하는 모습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일까요? 진짜 다음 세대에 대한 마음이 있다면요, 그들이 무엇이 다른지 이해하고 다가가는 것이요, 훨씬 더 중요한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요, 문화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이 시대가 얼마나 절망적인 시대인가요? 아이들을 보면요, 정말 불쌍해요. 뭐가 그렇게 자신들을 올가매는지요. 학업에 전전긍긍하고 친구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고 끊임없이 사회와 가정의 그 비관적인 소리에 노출되어서요, 우울함에서 사로잡혀 살아가는 아이들이요, 너무나도 많아요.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가 필요하고 관심이 필요하고 그들의 소리를 듣고자 하는 노력이 정말로 필요한 시대라는 거예요. 그것이 다름을 인정할 때 그 안에서 이 시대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 길이 열릴 것이라 믿습니다. 그런 치열한 관심 속에서 이 시대가 하나님을요, 경험할 줄 믿어요. 그렇게 다음 세대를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세대가 아니라 다음 세대로 이어질 수 있는 대안 두 번째는요, 회색지대에 앞장서 싸우라 라는 것입니다. 회색지대에서요, 우리는 앞장서서 싸워야 합니다. 저는 오늘의 본문의 시대를요, 제 나름대로 그려보았습니다. 머릿속으로 막 그려보았어요. 오늘 본문은요, 사실 여호수아가 죽는 그 순간을요, 그리고 있어요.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죽음은 출애굽 이 세대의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다른 세대는 그 다음 세대를 의미하는 거였어요. 모세의 죽음이 출애굽 일 세대와 출애굽 이 세대를 이렇게 나누듯이요, 여호수아의 죽음은요, 출애굽 이 세대와 그 다음 세대를 명확하게 그 시대의 선을 긋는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면요, 수많은 사람들의 출생과 죽음을 거듭하면서 세대가 교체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탁 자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느 한순간에 확 바뀐 것이 아니라 사실은요, 회색지대가 분명하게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세대가 교체되는 그 회색지대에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그것을 바라보면요, 여호수아는요, 계속해서 출애굽 이 세대와 가나안 땅을 전쟁하면서 나아갔습니다. 가나안 땅을 얻기 위해서요, 전쟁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나가고 다 점령을 못한 상태에서요, 땅을 분배합니다. 그러니까 다 빼앗았으니 너네 나눠 가져라, 이게 아니라 이제 전략을 바꾼 거예요. 어떤 전략이면 일단 나누자, 그 다음에 너네 각자 쟁취해 나가라. 이게 여호수아서의 흐름입니다. 그래서요, 이제 그 나눈 곳을요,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야 하거든요. 그래서 사사기에 들어서 보면요, 내쫓아요. 이십일 장 이십육 절까지 막 열심히 내쫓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요, 그 이후에요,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은 어떻게 기록을 하고 있냐면요, 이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므낫세가 벳산과 그에 딸린 마을의 주민과 다나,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이게요, 일 장 끝까지 쭉 이러한 흐름이 이어지는데요, 어떤 거냐면요, 처음에는 힘이 없어서요, 다 쫓아내지 못했어요. 같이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십팔 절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강성했는데도 노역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종처럼 부렸다라는 겁니다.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지금 다음 출애굽 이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이 회색지대에 어떤 것이 있었냐면 가나안 족속들을 내쫓는 것을 포기했다라는 겁니다. 다른 세대가 아니라요, 출애굽 이 세대가요, 이미 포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솔직히 좀 이해가 갑니다. 지금껏 힘들게 살았잖아요. 지금껏 열심히 노력했잖아요. 전쟁하면서 살았잖아요. 이제 좀 편안하게 살아보겠다라고 하는데 종도 좀 부리고 하고 싶은 일도 하고 자식들 키우는 재미도 보고 전쟁만 하면서 살아온 인생을 쉬고 싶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다음 일은 너희가 해. 우린 할 만큼 했고 늙었어. 이 다음은 너희가 하는 거야.
라떼는 먹을 것도 없어서 삼 일을 굶어가면서 싸웠어. 너희는 밥 걱정하지 않잖니? 얼마나 좋은 시대냐? 좀 너희가 가나안 족속들 내쫓아라. 그러면 그 다음 세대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정, 전쟁은 본인들이 시작해놓고 충분히 살만한데 왜 나가서 싸우라는 거야? 본인들은 하지도 않으면서 왜 말로만 그렇게 하냐? 싸우면 다치고 죽을 수도 있는데 왜 하라는 거지? 본인들이나 나가지. 이러지 않았을까요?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던 그 싸움에 그 싸움이요, 왜 멈춰졌을까요? 정말로 다른 세대만의 문제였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목숨을 내놓고 그 비전을 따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사라진 거예요. 저는 정말 다음 세대 사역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지금 이 시기가 마지막 회색지대의 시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전 세대가 정말 다 떠나면 걷잡을 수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다음 세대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일들은 어쩌면 그들을 이해하지 않은 채 의무만 부과하려 하던 이전 세대의 책임인지도 몰라요. 저는 마지막 이전 세대들이 더 힘을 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 시대에 목숨을 내놓고 비전을 따라 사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끝까지 다음 세대를 다른 모습이 있더라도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하고 품고자 하는 노력을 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저는 제 스스로를 많이 돌아보게 됩니다. 저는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면 좋겠어요. 정말 이젠 신뢰가 아니라 끝까지 쟁취하고 싸우는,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그것을 함께 경험해 갈 수 있는 그러한 회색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이전 세대의 모습이 다른 세대를 믿음의 다음 세대로 바꾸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온가족 여름 캠프가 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 장년들과 함께하는 캠프 사실 정말 힘들잖아요. 사실 청소년부 애들 중에요, 엄청 가기 싫어했거든요. 몇 있습니다. 엄마랑 가기 싫대요. 아빠랑 가기 싫답니다. 이름을 거론하진 않아요. 제가 그런 애들에게 감히 광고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캠프에 가면 공동체 어른들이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볼 수 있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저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어떡합니까? 저질렀습니다. 네. 근데 저는 그것이 정말 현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캠프는 시작일 뿐이고 정말 그렇게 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대의 대안이 되는 교회가 우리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회색으로 섞여 있는 이 시기에 다음 세대를 그냥 다른 모습 그대로 사랑하고 관심을 갖고 축복하고 정말 그렇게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워나가는 우리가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세워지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찬양인데요. 어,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흘러넘치고 또 다음 세대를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러한